하나, 둘, 셋, 넷. 네, 안녕하세요, 허시입니다. 네, 오늘은 어, 네, 파이널 판타지 십오 강적, 네, 배반의 화신 이프리트하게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배반의 화신 소비 체력 사십이고요. 음, 네, 농마법을 사용하고 마법으로 처치를 하고 한 명도 전투불능 상태가 되지 말라고 하네요. 음, 네, 좋아요. 한번 해보도록 하죠. 좋아요. 친구분은 음, 친구분은 음, 친구분은 음, 어쨌든 뭐 음, 친구분은 음, 친구분은 네, 그만하고요. 네, 에스더 친구분 데려가도록 하죠. 네, 멤버 소개입니다. 첫 번째 멤버, 네, 성화 기술자 리드 이렇게 세팅했습니다. 화독성 이십. 네, 두 번째 멤버, 네, 빛의 전사 버츠 이렇게 세팅했습니다. 세 번째 멤버 용병 남자고요. 네 번째 멤버 광해참모 니코르, 다섯 번째 멤버 에어리스입니다. 네, 남자의 저항은 백구십오고요. 물공을 탱을 데려가야 될지 마공탱을 데려가야 될지는 살짝 어, 긴가민가 합니다만, 네, 어쨌든 그리고 니코라에게 이플리트를 주도록 할게요. 음, 아무래도 필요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개인 오딘을 주고요. 어, dispel을 위해서죠. 혹시 모를 dispel을 위해서. 네, 그리고 페어리 킬러 때문에 버츠는 요렇게 껴놨고, 음, 그러면은 장애 경계선 끼고 있으니까 뭐 어떻게 되지 않을까요? 농마법을 사용을 해야 되거든요, 어차피. 그러면은 장비를 장애 경계선 말고 음, 바파이가 같은 거를 주면 어떨까요? 어, 범부의 홍련, 마법, 매직, 바파이라를 주면은 잠시만요. 장애 경계선이, 잠시만요. 요거 잠깐, 아, 이거 보고 했었어야 되는데 바보네. 바파이라는 네, 화염장 오십을 올려주는 그런 거고, 그거 잠시만요. Disaster로 검색을 해보면은 뭐가 나오지 않을까? 재앙의 경계선이니까요. Anti disaster, Master of Disaster. 흠. 안 나오네요. 네. 잠깐만, 이거 장의 경계선이 경계선 이런 거는 미리 알아보고 했었어야 됐는데, 강림 철거인 보상이네요. 철거인 보상을 보면 되죠. 좋아요. 철거인, 철거인, 철거인. Silver chest, monster, guide, vortex. 철거인 보상을 빠르게 보고 가도록 하죠. 강림 왜 이렇게 많이 나옴? 아, 뭐야, 왜 여기 없니? 신비그레인 철거인 맞는데 여기 여기 철거인 있어야 되는데. 무라마사, 데몬즈멜, 버그킬러. 야, 이거 잠깐만요. 요건가 보다. 아닌데? 뭐야? 왜, 잠깐만요. 이거 뭐 없어 왜? 중갑의 비 재앙이 아니, 철거인 맞는데? 어, 잠시만요. 이거는 더 센 철거인이구나. 아머 어딨어, 아머? 어씨, 나 이거 이렇게 꼴짓을 많이 했단 말이야? 왜 플러스만 주니? 잠시만요. 죄송합니다. 잠시만요. 엘리트 칼라미티 보더라니, 이런. 이거는 다 팔, 사십 퍼센트 올려주니까, 네, 바파이가, 바파이라를 착용을 하고 갈게요. 어차피 화염속성밖에 공격을 안 하니까. 네, 그리고 친구분 에스더는 요렇게 장착을 하주신 고마우신 친구분 데리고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고!
자, 그리고 혹시 몰라서 버츠는 빙속성으로 세팅을 했는데 친구분이 빙속성이 아니기 때문에 살짝 걸릴 수도 있지만 뭐 어떻게 뭐 좀, 음, 음, 어떻게 되지 않을까요? 한번 네, 이후리드 광해 천무 니콜이 연대진으로, 니콜이 하필이면 또 화염 속성은 또 못 올려주기 때문에 홍백중의 난공불락으로 네, 시작하도록 하죠. 그리고 에어리스는 더블로 라이프 스트림, 그리고 세토라, 용병남자는 일단 돌팔매 하고, 그리고 이 친구가 디버프가 어, 전부 먹히니까 좋아요. 이렇게 슈퍼 분석 해버리겠습니다. 슈퍼 분석, 네, 빙속성, 수속성 약점입니다. 자, 그리고 어, 서브 직업 어빌리티 일단은 음, 이십 턴에 일에 일단 직업 레벨을 올릴까요? 풍속성이잖아. 그냥 한번 때려보죠 뭐. 일단은 무용수 칼춤에다가 조각에 잠든 용사의 마음 해버리고요. 전력 충전으로 폭풍 호출하고 번개 속성을 지금 어차피 내 속성은 아무것도 아니니까 그냥 내 속성을 피해를 줄여버리죠 뭐. 생각보다 엄청 약한데? 자, 화염결계 폭영. 용병남자가 일단 돌멩이 던졌나요? 얘가? 돌멩이 던졌구나. 좋아요. 그럼 마법을 막아보겠습니다. 마법 막기 구결해주고. 자, 그리고 그 다음은 네, 송해기술자 리드가 바파이가를 써버리는 거죠. 바파이라 올려주시고요. 그럼 저항이 오르겠죠? 자, 그 다음은 뭐랄까요? 근데 이거 왠지 죽을 것 같거든요? 아, 디펠도 해야 되는구나. 음, 이거 큰일이군요. 이거 디버프가 안 되는데, 여기서 혹시 모르니까 소생의 대기적 한번 걸어놓고 샤프킥 한번 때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더블 직업 어빌리티로 한 대 때리고, 음, 아니다. 요번에 직업 레벨 이로 올려버리고, 에스더는 전력 충전으로, 이거 아까 안 했나? 폭풍 호출하고 충격 부용하겠습니다. 연백이 들어오고, 아, 생각보다 죽일 능력이 없잖아. 그러면 리드가 스타브루스로 아니다. 음, 일단 공격력과 마력부터 감소를 시키고, 거치는 이번에는 칼춤 한번 추고, 음, 어떻게 할까? 이거 왠지 한 대 안 때려도 될 것 같거든요. 폭풍 충전으로 폭풍 호출 두 번 하고 방어 분쇄를 걸어버리죠. 잠깐만, 홀리. 이거 홀리 각인데? 잠시만요. 당황했습니다. 이레이즈 용병남자한테 걸고 홀리. 어? 제길 괜찮았잖아. 네, 다시 한번 돌파 내주고, 방위참봉 니콜은 큰일 났겠요. 공백중일 난공불락. 이거 죽으면 안 되는 미션인데 이거. 그리고 마법으로 처치해야 되는데. 으아, 으아. 하지만 마법이죠. 마법은 다 막죠. 우리 람자. 자, 미션 보죠. 마법으로 처치, 농마법 했고 아무도 안 죽었고요. 자, 그러면 이제 끝내면 되겠네요. 간단하구만. 칼춤 쳐. 에스더는 폭풍 호출해버리겠습니다.
폭풍군 걸어버리죠 뭐. 브리트는 저거 걸려있고, 그러면 이번에 샵킥 때리고 리드가 방어력 정신력을 감소시켜버리고, 에어리스, 그러면 켈자, 홀리. 좋아요. 간단하게 보내버리죠. 이렇게 마법으로 클리어. 생각보다 되게 간단한 친구였군요. 자, 버치 잘했습니다. 짝짝짝짝. 생각보다 버츠가 마나 소비가 크구나. 하여튼 그거는 뭐 라이트닝도 똑같으니까요. 좋습니다. 간단하게 클리어 했습니다. 자, 얼미션 이그나이트 대거 얻었고요. 네, 이그나이트 대거에 대해서 뭐 대충 설명을 드리자면, 네, 화속성 네, 백이짜리 단검입니다. 그렇게 좋진 않아요. 어, 닉세 단검이 있으니까요. 네, 어쨌든 자, 좋아요. 요거 오늘 요거 잡으면서 요것도 한번 해보려고 그랬습니다. 네, 이 세 마지 칠 플러스 사 소환, 칠 플러스 사 소환, 네, 구천 라피스 소비되는 칠 플러스 사 소환, 무지개 네 개니까 저로서는 안 깔 수가 없죠. 좋아요. 한번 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고! 가이씨, 몰라이씨. 일단 가이씨. 어, 이번에 이런 걸로 이만 라피스 썼는데 차라리 전에 걸 하지 말 걸 그래. 좋아요. 일단은 네, 노란색 내려왔습니다. 과연 뭐가 나올까요? 제발 칠성 보내자 우리 친구들. 정말 정직한 정직한 개수만큼 무지개 나온. 어, 케프카 칠성! 녹티스 칠성! 좋다. 케프카 칠성, 녹티스 칠성. 좋아요. 네, 얻은 게 아주 없질 않네요. 엘레나도 칠성 갈 수 있고 자이러스도 칠성을 갈 수 있네요. 아, 뭐 두 친구는 큰 그건 없지만 어쨌든 감사합니다. 이번에 녹티스랑 케프카가 칠성을 가버립니다. 오, 음, 좋아. 아주 좋은 일입니다. <laughs> 아, 좋아요. 이제 티나만 뽑고 나머지 친구들, 프리오니 같은 친구들 칠성을 갔으면 좋겠는데, 음, 언젠가는 갈 수 있겠죠. 좋아요. 일단은 오늘은 네, 뽑기도 성공했으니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빠이용.